자, 에테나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현재 지금 에테나가 상승 구간 잘 이어오다가 최근 며칠 사이에 살짝 눌린 구간 받으면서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계속해서 지금 끌고 가도 괜찮은 건지, 좀 우리가 원하는 반등 구간이 다시 한번 만들어질 수는 있는 건지 이거 조금 걱정스럽다 하시는 분들 일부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지금 단계에서 우리가 아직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은 지금 바닥 구간에서 보시다시피 매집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물량들이 지금 상승 과정에서도 거의 매도가 나가지 않고 오히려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한 매수 거래량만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며칠간 주가가 하락으로 내려갔지만은 이 과정에서 매도가 일체 나가지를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가가 빠질 걱정 우리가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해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상승을 주도할 거니까 지금 같은 조정을 이용해서 우리가 오히려 상승 구간을 대비해서 역전의 매수 기회까지 노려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자, 그렇다고 봤을 때 우리가 어떤 포인트에서 물량들을 더 잡아가셔야지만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좀 요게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대목인데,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에테나의 주가 전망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반등으로 이어질 것인지를 좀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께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포인트는 결국에 이 거래량인데, 제가 거래량을 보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세력들이 물량들을 매집할 때 결국에 신호를 주는 거는 거래량밖에 없다는 겁니다. 결국에 물량 매집이라는 것은 물량들을 사서 모은다는 의미인데, 매집을 할 때에는 가격은 천차만별이지만은 예를 들어서 100만 주를 이렇게 매수했다라고 하면은 이 100만이라는 숫자는 차트에서 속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거래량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는 과정에서 함께 매매를 하고 싶으시면은 반드시 거래량을 체크를 하셔야 된다. 결국에 지금 세력들이 물량들을 올려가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1차 매물대 지금 돌파가 나오면서 쉽게 상승 구간 만들어줬고, 지금 또 거래량을 터뜨려서 만들었던 2차 매물대 상단 매물벽을 또 돌파하면서 상승을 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세력들의 평단가는 사실상 지금 보이시는 이 상단의 매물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은 이 매물대를 딱 터치하고 나서 반등으로 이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이번에 다시 한번 상단으로 돌파를 나와주면서 마지막으로 돌파를 했던 요 매물대 있잖아요. 여기를 최종적으로 다시 올라타는 순간에 본격적인 상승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소 지금 거래량이 좀 죽은 상태에서 힘이 없긴 하지만은 저는 빠르면은 이번 주, 늦으면은 다음 주 사이에 다시 매수세 증가시키면서 또 신고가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당장에는 주가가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미리 잡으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이후로 다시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구간을 확인하고 나서 물량들 잡으시는 게 더 좋다라고 판단되는데, 일단 구체적인 가격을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정확하게 850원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단 850원이 가장 중요한 매물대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돌파를 주도하는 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매물대를 돌파해 주는 것을 확인하고 물량들 잡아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제가 잡아가는 포인트에서 여러분들께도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 지금 아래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내용들을 말씀드리면서 저도 지금 물량들 잡아가기 위한 시드를 3억 이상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이번에 에테나는 3억 중에 최소 2억 정도는 물량을 잡아가려고 저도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들을 공유해가면서 지금 바닥 구간에서 반등 나올 때 물량들 잡아간 게 지금 벌써 이렇게 크게 수익 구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함께 매매할 수 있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정확한 매수 가격이랑 매도 가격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제가 물량을 잡아가는 본격적인 매매 포인트에서 함께 매매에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에 제가 연락처 전부 다 공개해 드렸을 겁니다. 8457-2691인데요. 제 연락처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 이번에 에테나라고 저렇게 세 글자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반등 구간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수익 구간 만들어가는 매도 타점까지 상세한 대응 전략들 제가 정리해서 꾸준하게 대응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에테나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 확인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번에 한 번 더 물량들 잡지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에테나 그리고 추가로 매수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 홀더분들과 조금 구분해서 제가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 번도 매수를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에테나라고 적으신 다음에 추가로 매수라고 적어서 문자를 반드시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번에 저희 홀더분들 전부 다 물량들을 매수했다 하면은 본격적인 반등 구간에 맞춰서 우리가 매도 타점까지 함께 잡아 나가실 건데, 제가 매도 타점은 뭐 그냥 주가가 올라간다고 해서 매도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한 세력들의 사이즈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거래량이 그대로 고점 찍고 빠지는 과정에서 튀어나올 겁니다. 거래량이 더 크게 튀어나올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 거래량의 크기를 보고 세력들의 물량들을 정리하는 사이즈를 보고 나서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매도하러 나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살짝 눌리는 가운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고 하면은 주가가 빠지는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겁먹고 매도하지 않으시기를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물량들을 매수한 이 들어온 물이 있으면은 빠져나가는 물이 있기 마련이고 이 거래량은 대체로 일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물량을 잡고 터는 이런 거래량의 흐름만 제대로 이해하시면은 이번에 에테나 코인도 마찬가지로 쉽게 수익 구간까지 연결시킬 수 있을 거라 다시 한번 여러분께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좀 신규로 물량들 잡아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좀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제가 영상 내에서 봉크코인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에 주가가 상승 나오는 과정에서 평균 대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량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거는 분명히 매집의 거래량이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최근까지 돌파를 못했던 요 매물대까지 상단으로 돌파해 준다라고 했을 때는 어때요? 제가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만들어질 거니까 우리가 이 돌파 포인트에서 물량들 추가로 잡아가셔야 된다. 제가 제목 내에서도 이번 반등에 반드시 물량 잡아라. 이 가격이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까지 제가 대놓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봉크코인 주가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제가 최근에 돌파를 확인했던 요 매물대를 정확하게 돌파해 준 다음에 주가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지금 대략적으로 50%도 넘게 주가가 크게 올라간 상황이에요. 결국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세력들이 1차로 물량들을 잡아갔던 요 매물대 여기를 다시 더 큰 거래량을 통해서 돌파를 시도하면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이 구간은 반드시 공략해야 되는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영상 내에서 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좀 신규로 잡아갈 수 있는 종목들까지 좀 함께 따라서 좀 매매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의 연락처 8457-2691 제 연락처로 숫자 7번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제가 숫자 7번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매일같이 수급들 잡히면서 반등을 준비하는 이런 종목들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물량들 잡을 수 있게 제가 매수 타점은 물론이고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적어서 여러분께 대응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기존에 스윙 종목들 끌고 가시면서 나머지 소액으로라도 조금씩만 따라하셔서 이렇게 단기 종목 좀 끌고 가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상담 구간 연락처 확인하시고 저장하신 다음에 숫자 7번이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까지도 보내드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번에 이런 종목들 천천히 잡아가시면서 끌고 오시면은 기존의 종목들 끌고 가시는 거 굉장히 좀 쉽게 계좌 운영이 가능하실 거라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